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만 투자하여 코린이 탈출하자 코피탈 프로젝트 코드와이드 대표 이승우입니다. 이 강 내용 다들 복습해 오셨나요? 네, 아직 이 강 내용을 수강하지 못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여 이 강을 수강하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삼 강은 오버플로우와 언더플로우에 대해 배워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 간단히 이진수와 십진수에 대해 배운 후 여러분들이 코드 작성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연산자에 대해 배운 후 삼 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자료형에 대해 배웠는데 자료형마다 표현할 수 있는 용량이 다르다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int형은 사 바이트, short형은 이 바이트의 자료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예시로 들 수 있겠군요. 만약 여러분들이 short 자료형을 언급 후 이 바이트가 넘는 정수형 자료를 언급했다고 가정했을 때 해당 자료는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저장될 것이 없어 처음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이는 물통에 물을 가득 채워서 넘치게 되면 해당 물통은 밑바닥을 보이는 것과 주행거리계가 한계치에 도달하면 처음 눈금으로 돌아가는 원리와 같습니다. 이렇듯 정확한 설명은 아니지만 저장 용량의 한계로 흘러 넘쳐 처음으로 되돌아가는 것, 이것을 오버플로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반대되는 개념은 언더플로우라고 명칭합니다. 오버플로우에 대해서 배워보았으니 실습 하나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우리가 코드 작성을 위해서 헤더 파일 언급을 위해 sharp include stdio 점 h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오버플로우 실습을 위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올리는 이러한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할 건데요. 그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헤더 파일 하나만 더 언급할게요. limit 점 h라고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최대값, 최소값을 한 번에 올려줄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함수에서 우리 C 언어에서 가장 필수적인 것은 메인 함수 필수라고 했었죠. int main이라고 하고 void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함수값 지정을 범위를 지정을 해주고요. 여기서 int를 쓰는 것은 우리가 따로 return 값, 즉 반환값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return 제로라고 하고 이제 코드를 일단 쓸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교육 자료를 보니까요. short money라고 해가지고 short형, int형, 그러니까 short형, 정수형, 자료형을 언급을 했네요. 일단 short money라는 것을 언급을 하고 그게 이제 short 이제 이렇게 S 에스에이치알티라고 한 다음에 underbar max로 하면 최대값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 즉 이거는 short 형태의 이 자료형의 최대값인 이 바이트까지 올리도록 하는 이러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money가 이제 최대값으로 올라갔는데 거기서 일을 더하면 넘쳐나겠죠. 그래서 한번 일을 한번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oney는 money 플러스 일 이렇게 더해주시면 그 money가 일이 더해지게 되겠네요. 어, 오타가 났으니까 수정을 해주시고 이걸 한번 출력해 봐야겠죠. print f 한 다음에 어, money의 값이니까 money는 정수형 자료형이니까 퍼센트 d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쉼표 뒤에 money라고 입력해 주시고 코드를 마무리 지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어떻게 작동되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debug, debug 하지 않고 시작 눌러줬을 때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삼만 이천칠백육십팔이 나옵니다. short형 자료형이 최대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을 넘어서서 처음 값으로 되돌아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를 오버플로우라고 하고 반대되는 것은 underflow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진수와 십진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까요? 이진수는 영과 일만을 사용하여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식을 의미하며 십진수는 열 개의 신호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평소 우리가 사용하는 일, 이, 삼, 사, 십삼, 십사와 같은 숫자는 십진수로 표현되는 데이터며 컴퓨터는 영과 일만을 이용하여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진수와 십진수는 서로 변환될 수가 있는데요. 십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하는 법은 n이라는 숫자를 이로 더 이상 나누어질 수 없을 때까지 나누어 나머지 값을 나열하시면 되고, 이진수를 십진수로 변환하는 방법은 예시의 일공일공과 같이 각 자리에 이의 n승을 하여 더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변환해 볼까요? 오를 이로 나누면 몫은 이가 되고 나머지는 오 마이너스 사가 되어 일이 됩니다. 몫인 이를 또 이로 나누면 몫은 일이 되고 나머지는 영이 됩니다. 이것을 역순으로 나열하면 일공일이 됩니다. 이진수를 십진수로도 변환해 봐야겠죠? 일공일을 다시 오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일 곱하기 이의 이승 더하기 영 곱하기 이의 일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영승을 해주시면 오가 나오게 됩니다. 이진수와 십진수에 대해 배워보았으니 실습 하나 진행해봐야겠죠? 다음 문제를 풀이해 주시면 되는데요. 잠시 강의를 멈추셔서 스스로 변환해 보시고 해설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